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우리 소띠분들 잘 지내셨나요? 벌써 3월입니다. 참 한 달 한 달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요. <laughs> 벌써 추워서 우리가 웅크리고 있다가 따뜻한 햇살의 봄이 아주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소띠분들 3월에는 어떨지 한번 저랑 운세를 미리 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면 한번 운세의 흐름을 보시고 실행을 할지 아니면 좀 더 다음으로 미뤘다가 할 것인지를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연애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3월달 우리 소띠분들의 연애운을 보니까요. 자, 여기 카드 속에 뭔가 일단 색깔부터 빨간색이죠. 굉장히 열정적인 모습입니다. 거기다가 조금 섹시한 모습의 여성이 뭔가 설레이는 마음으로 사랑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3월에는 우리 소띠분들에게 뭔지 모르게 이 사랑의 하트가 뿅뿅뿅뿅 나오는 모습이 있습니다. 솔로이신 분들은요, 이 기회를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 너무 눈을 높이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인연이 왔을 때 내 스스로가 걷어차는 형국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운은 열려 있습니다. 운이 왔는데 내가 이거 생각하고 저거 생각하다가 놓치면요, 이거 하늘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떤 복이 오던 잡는 건 우리 스스로의 능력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아주 가슴 설레는 일, 뭔지 모르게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어떤 인연을 분명히 만납니다. 그래서 요 인연과 뜨거운 사랑을 할 수 있는 모습이 있으니까요. 3월에 봄도 이제 성큼성큼 다가오기 때문에 뭔지 모르게 이렇게 예쁜 꽃을 구경하러 가고 싶은 마음도 생기실 수 있습니다. 이때 혼자 가지 마시고요. 썸 타는 사람과 왠지 모르게 내 마음을 흔들어 놓는 그 사람과 꼭 꽃구경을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좀 설레이는 일, 가슴 뛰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이 운에 조금 내 마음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용기를 발휘하시면 아마 더 좋은 일이 생깁니다.
짝꿍하고도 그동안 대면대면 하셨다 그러면요, 다시 한번 뭔가 둘의 사이가 좋아질 수 있는 기회들이 주어집니다. 이때 고집을 부리면 안 됩니다. 예전에 안 좋았던 기억만 자꾸만 되새김하면서 당신이 이랬잖아 이러면서 서로 만나서 아웅거리게 되면요, 오히려 이런 운에 더 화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더 화가 나서 어쩌지 못해서 화를 발산하는 모습으로 가게 되면요, 흉해집니다. 자, 우리 요때 좀 마음을 좀 비우고요. 다시 한번 예전에 따뜻했던 뜨거웠던 사랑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요. 이때는 안 좋았던 기억들 얼른 내려놓으시고 다시 한번 짝꿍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자, 직장에서의 운을 보니까요. 혹시 지금 뭐 승진이나 새로운 변화 아니면 어디서 제안이 들어왔어요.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는데요. 어떻게 할까요? 혹시 이렇게 기분 좋게 뭔가 망설이면서 기다리고 있다 그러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소띠분들, 아, 내가 이래야 될까요? 저래야 될까요? 했던 그 일, 저는 꼭 그곳에 가고 싶습니다. 꼭 이번 제가 꼭 이 일은 하고 싶습니다 하면서 공부하고 기다리고 있는 일이 있다 그러면요, 그 일에서 좋은 성과가 분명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좋은 자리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모습도 있으니까요. 지금 기다리면서 막연히 기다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준비하시면서, 그리고 내가 그곳에 가서 뭔가 뜻을 이룰 거라는 그 기대감으로 나의 한번 미래를 그리면서 기다리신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소식이 3월에는 들려오실 겁니다. 그래서 요때 공부하면서 내가 좀 더 성장하는 이런 어떤 자기개발, 이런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면 직장 내에서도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고, 또 내가 준비만 하면서 기다리고 있다 그러면요, 외부에서 나의 재능을 알아보고 스카우트 제의가 분명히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3월에 그동안 이렇게 열심히 시간을 낚으면서 준비하고 꾸준하게 달려오신 우리 소띠분들 분명히 직장 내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실 겁니다. 혹시 이직을 생각하면서 나 여기 아니다 싶어가지고 그냥 충동적으로, 그것도 내부적인 갈등 때문에 충동적으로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내가 준비하고 있는 분들에 한해서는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나 이 운에 내가 충동적으로 갑자기 상사분하고 안 좋아서 동료하고 갈등이 있어서 훌쩍 가는 건 좋지 않습니다. 뭔가 준비하는 하고 좀 더 때를 기다리고 있으면 나에게 제안이 온다는 겁니다. 제안이 왔을 때 그때 떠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지 않고 내 내면의 갈등 때문에 아니다 싶어서 가는 건 오히려 흉해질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을 잘 분별하셔가지고 좀 더 때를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예상치 않게 제안이 온다. 이럴 때는요, 내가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준비한 나의 상태에서 끌어당김이 이루어진 거니까 요럴 때 이동을 하시는 게 좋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사업운을 보니까요. 자, 사업에서는 새로운 어떤 변화가 조금 일어납니다. 그동안 해왔던 일에서 새롭게 어떻게 추가가 되거나 아니면 하던 것을 접고 새로운 방향으로 시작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어쨌거나 소띠분들 3월에는요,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 변화가 아주 좋습니다. 변화에 적극적으로 내가 임했을 때 좋은 기회가 오고요. 이럴 때 또 새로운, 지금 뭔가 침체기에요, 새로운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 조금 마음을 가다듬고 내가 진짜 어떤 변화를 원하는지, 그리고 지금 더 성장하지 못하는 게 무엇 때문인지를 조금 내면의 소리를 좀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변화의 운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서 꿈틀꿈틀 하긴 하는데 뭐를 해야 될지 몰라서 오히려 요게 방황으로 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때 가장 좋은 건 내가 내면의 소리, 명상을 하면서 내가 진짜 뭐를 원하는지 그 원하는 것을 찾아서 그 방향을 틀어서 가신다 그러면 분명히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는 운이 들었습니다. 이 변화를 3월에 좀 흠뻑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분명 더 성장하고 막혔던 것들이 좀 뚫리는 이런 어떤 계기가 3월에 주어지실 겁니다. 자, 금전운을 보니까요. 뭔가 가능성은 있어요. 분명히 돈이 들어올 듯 말 듯한 이런, 이게 언제쯤일까 하면서 기다려왔던 일이 있다 그러면 요게 생각보다 조금 더 길어진다고 합니다. 늦춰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너무 목숨을 걸고 거기 그거 기다리느라 다른 일을 못하고 손 놓게 되면 좀 오히려 큰 손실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투자는요, 아주 신중하셔야 됩니다. 가능성은 보입니다. 그런데 이 가능성을 믿고 내가 너무 많은 투자를 하게 되면 오히려 그게 묶여버리는 상황이 돼서 금전적인 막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내가 장기적인 안목 하에 투자하는 건 괜찮지만요. 이거 빨리 해서 아주 이득을 빨리 보려고 하는 마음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오히려 돈이 묶여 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까요. 투자는 좀 신중하게 하시는 게 좋고, 또 누군가의 하고의 거래에서 바로 될 거라는 기대는 내려놓는 게 좋습니다. 약간의 텀이 생기고 조금 원활하지 않게 막힘이 생긴다고 하니까요. 금전적인 기대 너무 크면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냥 일상적으로 해오던 방식대로 그냥 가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뭔가 희망차게 예상치 못했던 어떤 기대 요런 걸로 내가 조금 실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기대가 조금 뜬구름 같을 수 있다고 합니다. 뜬구름을 잡으려고 하니까 헛손질을 해야 되고, 그리고 헛손질을 하다 보니까 무모하게 뭔가 나도 모르게 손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아니다 싶으면 그냥 빨리 손을 놓는 게 가장 좋고요. 그냥 나중을 위해서 지금 조금 내가 투자한다 요런 개념은 괜찮지만 빠른 어떤 이득을 보려고 할 때는 금전적인 부분에서 막힘이 있어서 원활하지 않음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보다는 그냥 내가 하는 일에서의 꾸준한 성과를 보는 걸로 조금 한 달을 보내시면 좋습니다. 꾸준하게 하는 일에서는 금전적인 이득이 들어오지만 약간의 기대에 부풀어서 될 거라는 생각으로 기다리게 되면 요 기다림은 조금 지칠 수 있으니까요. 더딜 수 있으니까 3월에는 그냥 꾸준하게 내가 갖고 있는 거 지키면서 꾸준하게 나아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대인관계에서의 운을 보니까요. 사람들하고의 어떤 소통적인 부분에서는 약간 막힘이 있습니다. 혹시 불편한 사람이 지금 있으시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나비쌤이 얘기하는데 나 지금 불편한 사람 있어요. 그 사람 혹시 이런 분이 있다 그러면 이분하고 분명히 풀어야 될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하나하나 이렇게 뚫듯이 우리가 요거를 해결해야지만 그 사람하고 나하고의 오해가 풀리면서 요게 뭔지 모르게 불편했던 우리의 관계, 또 이게 결국은 뭐냐면 하는 일로도 연결될 수 있는데요. 이 부분, 막힌 부분을 일단 뚫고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모른 척 하고요. 연락 끊고요. 이런다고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3월에는 좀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말 못할 답답함이 조금 있을 수 있다. 그런데 일적인 부분으로도 계속 얼굴을 봐야 되는 사람이라 그러면요, 술 한잔 하면서 요거 풀어야 됩니다. 먼저 용기 내서 저녁 먹으면서 하고 싶은 얘기 하면서 좀 잘 풀어 가신다 그러면 요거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요게요, 자존심 싸움이에요. 근데 먼저 용기를 내서 섭섭했던 것들 서로 얘기하면서 소통한다 그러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살살살살 풀려서 오히려 하는 일까지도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자, 요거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내가 먼저 용기를 내서 다가간다 그러면 분명히 막혔던 곳을 살살살살 풀어서 하는 일에도 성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 좀 답답하고 소통 안 된다고 화내지 마시고 차근차근 풀어 나아가려는 그런 노력을 하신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관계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보세요. 자, 5월에 조언을 보니까요. 뭔가 희망찬 제안이 들려옵니다. 뭔가 나를 발탁해서 지금보다 더 희망차고 뭔가 먼 비전을 볼 수 있는 요런 일들이 3월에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막 축축 처지는 때가 있잖아요. 내 뜻대로 안 되고 나 열심히 했는데 결과도 안 좋고 왜 이렇게 매번 금전적으로 헐떡거리죠? 우리 삶이 매번 요런 반복의 패턴이 있는데요. 그 와중에 3월에는 비전이 보이고 나의 능력을 알아봐주는 사람이 생겨서 함께 일하자고 제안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새로운 일을 시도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 이 해가 다시 뜨는 모습입니다. 근데 누군가하고 이렇게 서로 기대서 같이 가는 모습이라서요. 아마 나를 이끌어주는 스승일 수도 있고요. 나를 뭐 사장님일 수도 있고요. 그런 어떤 도움을 주는 분이 뭔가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면서 나에게 다가오는 이런 모습이 있으니까요. 지금 답답하더라도 절대로 우려하지 마세요. 사람 이름 모릅니다. 힘든 와중에도 나의 가치를 알아보고 나를 또 이렇게 이끌어주는 귀인은 항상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것도 소띠분들 3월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희망차게 3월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요. 자, 요거는 어떠한 상황이건 이렇게 받아들임을 하라는 중지곤이라는 괘인데요. 우리는 완벽하게 내 입맛에 맞는 떡은 없습니다. 예, 내 입에 뭐 하나가 꼭 다 5개 좋다가도 하나가 못마땅하면요, 우리는 뱉어버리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우리 소띠분들 3월에는 내가 조금 웬만하면 받아들이면서, 아, 나 이거 원치 않았는데 하는 일이 있더라도 조금 인내하고 받아들이면서 가다 보면 분명히 내가 어떠한 상황이건, 아, 이거 못마땅한데, 그냥 버릴까 아니면 포기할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지, 이유가 있겠지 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면서 간다 그러면, 그럴 때 우리는 하늘에 감흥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감흥으로 인해서 안 될 일이 되게 만드는 아주 묘한 연금술이 일어나는데요. 이때는 아주 어떤 상황이든 내가 다 받아들이고 인내하는 마음으로, 그것도 불평하는 마음이 아니라 이해하는 마음으로 끌어안는다 그러면 분명히 수호신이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혹시 이렇게 나를 이끌어주는 귀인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 무얼 하든 어떤 상황이든 힘들더라도, 아, 그래, 이 또한 이유가 있겠지 하는 마음으로 인내하시면서 3월을 보내보세요. 예상치 못한 좋은 일들이 일어나실 겁니다. 우리 소띠분들 3월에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자, 행운의 색깔이요. 열정적인 빨간색입니다. 아마 내가 모르고 있지만 나에게 깜짝 이벤트로 이렇게 내 마음을 뭔가 열정을 확 불러일으킬 그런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내시고요. 절대로 난 뭘 해도 안 돼, 난 왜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지 하면서 원망하기보다는요. 아, 이유가 있겠지. 내가 아마 전생에 지은 빚을 받으러 온 사람일 거야. 그래, 주는 김에 그래, 아낌없이 줄게 하는 요런 넉넉한 아주 통 큰 마음으로 3월을 보내보세요. 분명히 나를 아주 열정적으로 이렇게 이끌어줄 좋은 귀인이 나타나실 겁니다. 자, 소띠분들 3월에 화이팅 하세요.